예, 오늘 미리암의 노래 부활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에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인류가 부른 최초의 노래는 무엇일까요? 인류 최초의 문학 작품이라고 평가받는 길가메시 서사시가 있습니다. 이 길가메시 서사시는 기원전 이천팔백 년경에 고대 수메르의 도시국가 우루크의 왕 길가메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길가메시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죽음을 노래한 이야기입니다. 길가메시가 불멸의 생을 찾아서 여러 가지 모험을 겪지만 결국은 불멸이라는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하고 죽음을 피하지 못하는 인간임을 슬퍼하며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고 찬양하며 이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의미로 보면, 아, 인간은 아무리 위대한 영웅이라 할지라도 이 길가메시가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으로 나타나는데 그러한 영웅일지라도 결국은 불멸할 수 없다. 예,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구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성경이 그야말로 맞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오래된 서사시로는 우리가 또 잘 아는 호메로스의 일리아스 또 오디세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일리아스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위대한 영웅 아킬레스라는 그 영웅의 분노의 노래로 시작을 합니다. 자신이 취한 전리품인 한 여인을 그 어떻게 보면 자신의 제국의 왕인 아가멤논 왕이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아니 내가 빼앗은, 내가 위대하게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은 전리품인 여인을 아가멤논 왕이 빼앗아가다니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는가? 그것에 대한 분노의 그러한 이야기로 이 호메로스의 일리아스는 시작을 합니다. 물론 그 뒤에 위대한 영웅들의 이야기들, 전쟁 이야기와 또 신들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결국은 인간들과 신들의 분노와 복수의 이야기로 이 이야기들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미리암의 노래는 성경에 나오는 가장 오래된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모세의 노래에 이어서 미리암의 노래로 이어지는 구원의 노래입니다. 이것이 다른 오래된 서사시들의 노래와 다른 부분입니다. 인간의 유한함을 슬퍼하는 노래, 또 인간의 용맹과 분노와 복수에 대한 노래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노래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한 구원의 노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을 믿는 이유고 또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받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노예의 삶에서 해방된 해방의 노래가 바로 인류가 우리 성경에 나오는 인류의 최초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절명의 죽음의 바다 그 깊은 곳에서 건짐을 받은 생명의 노래가 오늘 미리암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 부활의 찬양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미리암의 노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후 부르는 이 미리암의 찬양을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미리암은 모세와 아론의 누이이며 최초의 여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리암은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원수인 이집트 군사들을 바다에 수장시킨 놀라운 광경을 경험하면서 구원의 노래, 감격의 그 찬양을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여인들이 북을 치며 또 춤을 추며 화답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민족이 한데 어울려서 노래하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광경을 상상을 해보십시오. 모두 다 그 구원에 감격하며 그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노래와 춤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에 대한 감격과 감사의 찬양과 노래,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부르는 찬양과 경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살아가면서 기막힌 사연을 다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해서 자신의 그 고생한 이야기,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하자면 소설책 몇 권으로도 다 모자랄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길고 긴 인생의 이야기, 긴 그 사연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 생애를 한마디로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글러라는 미국의 유명한 연설가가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며 한마디로 모든 것이 감사였다라고 고백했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와 자신이 평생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살아왔다라는 것을 느끼며 그 인생의 모든 부분들이 다 감사뿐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미리암의 노래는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생애를 요약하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요약하는 그 한마디가 무엇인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일생을 요약하는 그 한마디, 그것이 무엇이 되어야겠습니까? 내 일평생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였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찬양하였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다라는 것이 우리 일생을 요약하는 한마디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부르는 부활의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일생을 요약하는 한마디가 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까? 모세와 미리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 많은 믿음의 조상들처럼, 그리고 지글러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의 일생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라는 그 결단을 할 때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새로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할 때 죽어있던 우리의 영과 육이 살아나게 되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우리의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리암의 노래 다음 절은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집트의 바로는 우리가 앞에서도 같이 나누었듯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리며 그들을 탄압하고 죽이는 그러한 악한 세력으로 대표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이집트 그 바로의 권세에 비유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멸망으로 이끄는 악한 사탄의 세력, 죄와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자유와 생명 그리고 영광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리암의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사탄의 권세와 죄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자유와 생명을 얻은 모든 성도들이 부르는 기쁨의 노래, 구원의 노래, 부활의 찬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노래를 부른 사람들을 생각해 봅시다. 누가 불렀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성도들입니다. 바로 미리암의 노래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 노래를 부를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미리암의 노래는 이스라엘이 불렀으나 지금까지는 들어보지 못한 내용을 담고 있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노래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구원의 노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새로운 노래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노래와 함께 옛 것을 잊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해 주셨습니다. 이 미리암의 노래는 오늘 우리의 옛 것들, 죄와 죽음의 권세들을 물리치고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에게 이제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부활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의 권능을 받고 제자들이 온 세상을 향하여서 외친 노래도 바로 죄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부활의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부활의 증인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노래는 제자들에게 죄와 죽음에서 벗어나 구원과 영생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만드는 그야말로 영과 육을 살리는 생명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만 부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만 살아나시기 위함이 아니라 그를 믿는 자들은 믿는 자마다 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살아나도록 만드시는 그러한 역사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다고 우리가 말할 때 신자의 삶은 그리스도를 따라 죽고 그리스도를 따라 다시 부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신 것을 본받아 우리도 죄에 대하여서 죽어야 합니다. 즉 옛 사람에 대해서 죽으며 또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에 따라서 우리도 이제 죄로부터 옛 사람으로부터 부활해서 새로운 사람, 새 생명을 얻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로마서 육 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의 옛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새롭게 살아나는 것이라면 이것은 우리가 장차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임할 그러한 신비로운 부활의 사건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에서도 매일매일 일어나는 그러한 부활의 사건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 우리가 경험하는 첫 번째 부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었을 때 사실상 죄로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가는, 즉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다시 태어나는 부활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미 부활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부활을 경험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부활에 합당한 삶인가? 로마서 육 장 사 절은 우리가 부활을 통해서 다시 산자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으며 특별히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부활의 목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이미 부활했다는 사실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러면 왜 우리가 부활했는가, 그 목적을 가르쳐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기 위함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또한 부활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제 옛 것들, 우리의 육체의 정욕들, 제약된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다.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는 새롭게 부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성도들은 그러므로 죄에 죽은 자가 아니라 죄로부터 다시 살아난 자로 사는 것, 즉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이 모세와 미리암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구원에 마땅한 삶을 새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옛날의 죄와 사망의 그 노예의 삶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선택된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의무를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들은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며 날마다 살아나는 부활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여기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이 어렵고 답답할수록 불러야 하는 노래, 그것이 바로 오늘 미리암의 노래, 또한 제자들이 선포하며 부른 부활의 찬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과 부활의 찬양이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온 세상에 울려 퍼질 때에 죽어있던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부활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그 부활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